다음 변수명 변경하기입니다. 데이터 가공 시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변수명을 규칙을 이용해 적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변수명을 변경하고자 할 때에는 변수명 생성 규칙을 준수하여 하시면 됩니다. 자, 변수명 생성 규칙입니다. 첫 글자는 반드시 영문자 또는 마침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그 두 번째 글자 이후로는 영문자, 숫자, 밑줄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대문자와 소문자를 구분을 합니다. 자, 마지막은 빈칸으로, 빈칸은 절대 사용이 불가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규칙을 준용하여 변수명을 변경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엑사데이터, 어, 이 엑스데이터 일 데이터 세트에 있는 에이엠티 십칠과 에이엠티 십육을 와이 십칠 에이엠티와 와이 십육 에이엠티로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수명을 변경할 때는 rename 함수를 사용하며 rename 함수는 dplyr 패키지에 있으므로 먼저 dplyr 패키지를 설치하고 load한 후에 변수명을 변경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먼저 요 dplyr 패키지를 설치하고요. 그 다음 load한 후에 이렇게 이엑스데이터 원에 rename를 해서 기존에 있던 에이엠티 십칠과 에이엠티 십육을 와이 십칠 에이엠티와 와이 십육 에이엠티로 이렇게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페이지 백칠 페이지에 있는데요. 자, 그러면 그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install package 함수를 통해서 dplyr 어, 패키지를 install을 해보겠습니다. 자, 패키지는 double quotation으로 반드시 감싸 주셔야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install을 먼저 하고요. 자, 다음 라이브러리 함수를 통해서 방금 install했던 dplyr 패키지를 load해 보겠습니다. 예, 교수님은 이미 어, 깔려 있어 가지고 예, 이런 메시지들이 뜨는데 전혀 어, 문제될 건 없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rename을 해보겠는데요. 자, ex data 일에 여기 보시면 자, 에이엠티 십칠과 에이엠티 십육이 있는데요. 이 어, naming rule이 조금은 보기가 어렵죠. 그쵸? 십칠 년도 같은데. 그래서 와이 십칠 underbar 이 카운트 이용 건수인데요. 이런 식의 어, 규칙에 의해서 이렇게 규칙을 만들어서 고, 거기에 맞춰서 어, rename을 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실행을 시켰더니요. 바로 반영이 됐네요. 만약 이렇게 어, 데이터 세트, 데이터 프레임을 보지 못할 경우에는 아까 우리가 배웠던 view 함수를 통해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예.
자, 다음 이어서 그 데이터 가공 시 어, 효용성을 높이기 위해 변수명을 규칙을 이용해 적용하는 것이 일단 좋습니다. 그 다음 변수명을 변경하고자 할 때는 변수명 생성 규칙을 준수해서 작성을 하셔야 되고요. 예. 자, 다음은 파생 변수 생성하기에 대해서 어, 알아보겠습니다. 자, 기존의 데이터에서 연산 등을 통해 새롭게 생성된 변수를 파생 변수라고 합니다. 어떤 경우이냐 하면 단가와 수량이 있을 때 단가 곱하기 수량을 하면 금액이 나오듯이 이때 금액이 바로 파생 변수입니다. 어떤 보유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연산을, 연산 작업 등을 통해 생성된 변수를 이 파생 변수라고 하는데, 보통 단가, 단가와 수량이 있을 때 이걸 곱하면 뭐가 나오죠? 금액이잖아요. 예. 자, 이게 교수님 그 노트북이 아니라서 이 펜을 쓸 수가 없어서 이렇게 마우스로 글씨를 쓰다 보니까 예, 이렇게 됐는데, 예, 이런 경우, 자, 이거는 기존 변수잖아요. 그 결과치로 이렇게 금액이라는 변수가 생성이 되는데, 요걸 바로 파생 변수라고 합니다. 예.
자, 데이터 연산 방식이 있는데요. 파생 변수 생성 시에는 사칙 연산자와 또한 이렇게 사칙 연산자 이런 식으로 쓰든가 아니면 평균 또는 최대값, 최소값 등의 함수를 이용해서도 어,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유한 이엑스 데이터 일의 그 데이터 세트에 있는 와이 십육, 우리가 아까 만들었죠. rename을 통해서 와이 십육 에이엠티와 그러니까 십육 년 이용 금액과 와이 십칠 에이엠, underbar 에이엠티, 십칠 년 이용 금액을 더해서 총 이용 금액, 그러니까 에이엠티라는 파생 변수, 이용 금액이라는 새로운 변수를 생성하고 와이 십육 underbar 씨엔티, 그 다음 이게 십육 년 이용 건수죠. 와이 십, 와이 십칠 underbar 씨엔티, 십칠 년도 이용 건수를 더해서 새로운 변수인 씨엔티라는 이용 건수라는 변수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그 백구 페이지에, 어, 백구 페이지의 실습 예제를 참조하셔서, 어, 실행을, 실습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엑스 데이터 원에 새로운 걸, 어, 생성할 건데요. 그게 에이엠티죠. 어떻게 만드냐 하면 이엑스 데이터 원에 와이 십칠 underbar, 어, 에이엠티를 더해서 이엑스 데이터 원에 와이 십육 underbar 에이엠티를 이렇게 입력하시고 이용 금액을 생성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엑스 데이터 원에 뭐였죠? 씨엔티죠. 예, 씨엔티를 생성을 하는데 뭘로? 이엑스 데이터 원에 와이 십칠 underbar 씨엔티와 씨엔티를 더하고 이엑스 데이터 원에 와이 십육 underbar 씨엔티를 입력하시고 이 이용 건수로 생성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도 이렇게 실행을 해 보셨습니까? 자, view 함수를 통해서 어, 확인을 해 보는데요. 이미 우리는 여기 데이터 프레임이 이렇게 어, 실행을 시켜놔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맨 뒤에 가보시면 이렇게 방금 전에 우리가 생성했던 에이엠티와 씨엔티라는 파생 변수가 생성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가 생성한 파생 변수인 에이엠티와 씨엔티를 이용해서 에이브이지 에이엠티, 그러니까 평균 이용 금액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그건 어떻게 하냐면, 자, 이엑스 데이터 원에 새로운 또 파생 변수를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A, 에이브이지 underbar 에이엠티, 예, 이건 이용, 평균 이용 금액인 거죠. 생성을 하는데 어떻게 해요? 이엑스 데이터 원에 뭘로 나, 에이엠티를 우리가 생성했던 에이엠티를 나누는데 이엑스 데이터 원에 뭘로 나눠요? 씨엔티로. 이 씨엔티도 우리가 파생 변수였죠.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실행이 됐네요. 자, 실행이 됐으면 한번 또 view 함수로 확인을 해보는데 우리는 데이터 프레임이 떠 있으니까 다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평균 이용 금액이 추가가 됐죠. 이런 식으로. 네. 자, 요 에이엠티와 씨엔티도 파생 변수인데 그 파생 변수들을 통해서 이렇게 또, 또 다른 평균 금액이라는 어, 이런 파생 변수를 생성을 해봤습니다. 다음 변수 변환 방식입니다. 파생 변수에는 연산을 통한 파생 변수 생성 이외에도 조건에 따라 새로운 값을 생성하여 파생 변수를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보유한 이엑스데이터 일 데이터 세트에는 age 연령 변수가 있습니다. 이 연령 변수의 값이 오십 이상이면 Y, 아니면 오십 이하이면 N의 값을 age 오십 underbar yn이라는 변수에 변수를 추가해서 추가하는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조건에 따라 값을 결정할 때는 if else라는 함수를 사용을 합니다. If else 함수의 형식은 if else, 그 다음 조건절, 참일 때의 값, 거짓일 때의 값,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작성을 됩니다. 자, 그럼 RStudio를 다 실행하시고 백십일 페이지에 참조하셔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엑스데이터 원에 자, 아까 어떤 함, 변수를 생성한다 그랬죠? age 오십, A, A, G E 오십 underbar yn 이라는 변수를 생성한다 그랬죠? 무엇으로? 자, 지금부터 이제 if else를 통해서 하는데 뭘로 판단을 해요? exe data 원에 age 변수에 있는 걸로 판단을 하는 거죠. 이게 오십이 넘거나 같으면, 오십이 넘거나 같으면 뭐라 그랬죠? Y, Y. 그쵸? 그리고 아니면 N. 예. 이렇게 입력하시고 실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결과값을 view함수를 통해서 확인을 해 보는데요. 자, 우리 요 뒤에 보면 이렇게 잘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요 연령대가 이렇게 오십인데 오십, 사십, 이십팔, 오십이잖아요. Y, N, Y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결과를 확인하셨으면 좀 더 구체적으로 어, 데이터 값을 구분하기 위해 십 단위로 연령을 구분해 어, 십 단위로 연령을 구분해서 오십 세 이상, 사십 세 이상, 삼십 세 이상, 이십 세 이상, 이십 세 이하로 구분해서 age underbar 지알 십 변수를 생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age underbar grade ten 해서 어, 그걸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Age underbar 지알 십을 생성시키는데요. If else 어, exdata 일의 age 연령이 얼마요? 오십 세 이상이면 네. 에이 원 점 오십 플러스 플러스 예, 이렇게 해주고 그렇지 않으면 다시 if else를 해야겠죠. If else, 아니, if else 어, exdata 일의 age 나이가 얼마요? 이번 사십 세 이상이면 에이 투 점 사공사구. 그게 아니고 또 다시 if else, if else 해서 exdata 일의 age가 이번에는 삼십이면 예, 에이 쓰리 점 삼공삼구 아니면 또 다시 물어야겠죠. If else 이게 얼마예요? 이번엔 이십. 그쵸? A 사 점 이공이구. 만약에 이것도 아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A 오 점 공공일구. 예, 영에, 영 살에서 열아홉 살까지다. 요거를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바로 실행을 해도 되는데요. 예, 어떻게 여기서 바로 실행을 해볼까요? 컨트롤, 자, 전체를 마킹하고, 자, 컨트롤 엔터. 네, 실행이 되네요. 이렇게. 예. 자, 그리고 나서 한번 view 함수를 한번 확인해 봅시다. view 함수로 exdata 원을 확인했어요. 자, 제대로 들어갔는지 볼까요? 예, age grade 텐이 이렇게 잘 들어갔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어, 따라서 실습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if else 함수 사용 시에 <clears throat> 조건이 여러 개일 때는 이렇게 가운데 어, 논리연산자로, 예, 논리연산자를 사용해서 이렇게 어, 조건에 맞는 데이터 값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 여러분들이 어, 프로젝트 사용 시에 어, 많이 사용하게 되, 되기 때문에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데이터 추출부터 정제까지, 예, 데이터 전처리에 대해서 어, 알아보겠습니다. 필요한 데이터 추출하기, 예, 필요한 데이터 추출하기. 그 다음 데이터를 추출할 때 사용할 변수를 선택하는 방식과 조건에 맞는 데이터 값을 추출하는 방식이 어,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예. 이번에 사용할 함수는 select 함수와 필터 함수입니다. 그래서 먼저 select 함수를 보면 select 함수는 데이터 세트에서 필요한 변수나 열에 해당하는 데이터만 추출하여 사용하고자 할 때 select 함수를 사용을 합니다. 예. 원하는 네. 원하는 데이터의 변수 선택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select 함수를 이용한 변수 추출은 지정한 변수만을 추출할 수도 있고 지정된 변수 이외에 나머지를 추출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보통은 소스 분석 시 헷갈릴 수도 있기 때문에 소, 그런 소지를 없애려고 대부분은 지정을, 어, 지정된 변수만을 추출을 합니다. 예. 그럼 콘솔 창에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